수1 1-4-1 로그함수의 뜻과 그래프 두 번째 강의 되겠습니다. 네, 얼른 이어서 할게요. 그 전에 지금 이 문제를 풀 때 당장 필요한 건 아니지만 간단한 이론을 하나 정리해놓고 갈 게 있어요. 한번 좀 봐주세요. 우리 일단 뭘 했었냐면 y는 로그 a의 x 그래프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분석을 해봤었죠. 얘는 y는 a의 x 그래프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이 a가 이렇게 해서 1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죠. 근데 a가 0과의 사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었죠. 그리고 평행이동, 대칭이동 같은 걸 얘기해 봤었죠. 그리고 y는 로그 x-m a에 x-m 더하기 n, 이 그래프는 y는 로그 a의 x 그래프를 x축으로 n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을 한 그래프라고 얘기했고요. 다른 건 됐고, 그러니까 치역 같은 건 됐고, 정의역이요. 얘는 0보다 크다는 식을 떠올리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얘는 0이다라는 식을 떠올리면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이걸 잠깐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X축, Y축. Y는 로그 2의 x 그래프 우리 그릴 줄 알죠. 근데 y는 로그 4의 x 그래프, 얘도 우리가 그릴 줄 알죠. 근데 이때 이 둘 사이의 관계는 어떨까라는 걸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뭔가 분명히 다르긴 할 거잖아요. 밑이 1보다 크다라는 특징은 같이 있는데 숫자가 다르니까 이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이 그래프 제가 먼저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 1,0을 지났겠죠. 얘도 분명히 1,0을 지나고 이 위 그래프처럼 얘 그래프처럼 y축을 점근선으로 하고 그리고 올라가는 그래프의 모양을 가지게 될 거거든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느냐. 제가 x에다 4 좀 넣을게요. 4. X에다 4 대입하면 이 값은 얼마입니까? 4 대입하면 이 값은, 네, 이 값은 2가 되어 있는 거죠. 4,2를 지나죠. 여기 x 4 대입하면 몇 나옵니까? 로그 4에 4니까 1 나오네요. 이렇게 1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는요, 이 점을 지나면서 얘와 똑같은 특징을 갖는 그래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생기겠죠. 여기서 교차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생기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밑이 더 커지면요, 이렇게 x축에 그리고 y축에도 더 가까워지게끔 더 가파르게 꺾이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군요. 그럼 이거는요, 요렇게 해서 이게 만약에 y는 로그 2분의 1 x 그래프다 이겁니다. 그러면 y는 로그 4분의 1 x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겠느냐? 뭐 아까처럼 숫자를 하나 넣어보셔도 돼요. 4 넣어보시면 되죠. 얘는 4일 때 y가 마이너스 2, 얘는 4일 때 마이너스 1입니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하얀 그래프는 로그 2의 x를 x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죠. 로그 4분의 1 x는요, 로그 4의 x를 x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요. 그리고 무턱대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2분의 1에서 4분의 1 오히려 값은 밑은 작아졌죠. 근데 또 이제 x축, y축이 더 가까워지게 됐겠군요. 그럼 우리가 무턱대고 이 값이 커질수록 x축, y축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또 틀리는 거죠. 여기서는 오히려 값이 작아졌으니까. 그러니까 헷갈릴 때는 이렇게 그래프를 한 번만 그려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당장 이거랑은 상관이 없는 예제들을 조금만 더 풀어보도록 하죠. 필수 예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4페이지에 필수 예제 3번입니다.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구하시오 얘기했습니다. 1번 y는 로그 3m x 더하기 1 더하기 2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좀 거꾸로 가볼까요? 우리가 정의역 좀 구해볼까요? 정의역은 이게 0보다 커야 되니까요. X는 마이너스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점근선도 구해볼까요? 점근선의 방정식은 얘는 0이라는 식이니까요. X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니까 X축, Y축 이렇게 있다고요. 그래서 점근선은 이렇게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자, 이제 얘는 기본형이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 아닙니까? Y는 로그 3의 X. 그러니까 이 오른쪽 위로 올라갈 거란 얘기예요. 올라가게끔 그리면 땡이죠. 근데 이제 뭐 구체적으로 그래프를 꼼꼼히 그리라고 한다면 y절편 같은 거 알아놓으면 좋겠네요. Y절편. X에다 0 넣으면요. 이거 0이네요. 로그 3의 1 더하기 2니까 2네요. 0,2가 y절편이군요. 그러니까 y절편이 2군요. Y축이랑 0,2에서 만나는군요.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네요. 근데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라는 얘기 없이 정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만 물어본다면 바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거기 옆에 있는 문제도 좀 볼까요? 옆에 있는 문제. 아, 제가 돌았나 봐요. <laughs> 필수 이제 7번을 봐야 되는데 <laughs> 이 책 페이지가 넘어가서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 필수 이제 7번을 봐야 되는데 말이죠. 돌았나봐요. 자, X축, Y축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y는 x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에 요렇게 y는 로그 2의 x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점들이 막 표시되어, 숫자들이 표시되어 있어요. 이게 원점이고요. 여기를 A라고 한대요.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 A, B. 이걸 제가 그림을 좀만 다시 그려볼게요. 여기 이제 나타내기에 적당치 않게 나와서 그림을 요 y는 로그 2x 그래프를 다시 좀 그려볼게요. 이렇게 좀 그려도 요렇게 그려봐야 되겠네요. 자, 얘가 y는 로그 2의 x 그래프라 이거예요. 여기가 a입니다. 하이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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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그래 놓고 여기가 b고요. 여기가 c고 여기 이만큼이 이제 d가 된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d가 된 겁니다. 그래놓고 d 빼기 c를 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씩 한번 찾아가 볼까요? 여기 잘 보시면 A, B, C, D 중에 우리가 하나 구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A의 값이죠. 이게 1입니다. A가 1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y는 x라는 그래프를 자꾸 찍고 가고 있잖아요. 이 점의 좌표는요, 1,1이 되겠죠. 그러면 덩달아 여기서는요, 자, 이 두 점은 높이가 같죠. 그 y좌표가 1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x 값은 여기 이제 여기가 b, 1 되어 있는 거죠. 이제 그때는 요 그래프의 식을 보고 b를 따져봐야 되겠죠. Y가 1일 때 x 값이 b인 겁니다. Y가 1이면 x는 2가 됐겠네요. 그러니까 b는 2가 되는 거죠. 좀 차례를 따져가 보면서 볼까요? 처음에 a가 1입니다. A가 1이니까 그걸 가지고 여기 이제 이 점에 이름을 붙여놓는 게 좋겠군요. 여기를 뭐 대문자 A, 여기를 B, 여기를 C, D, E, F, G 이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네, 여기서 이제 점 B의 좌표가 1,1인 걸 구할 수 있죠. 우린 이걸 가지고 점 C의 좌표가 y 값이 1, x 값은 b인 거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b의 값이 2인 걸 알게 된 거죠. Y에다가 1 대입하면 x가 b니까 2인 거 알게 됐어요. 자, 더 나아가서 이제 그럼 여기서 b가 2가 됐죠? 그럼 얘는 이제 얘는 x가 2일 때 이 점이니까 d는 2,2가 되겠네. 그럼 덩달아 요 알파벳 점 2의 좌표는 다른 건 몰라도 여기가 2,2가 됐으니까 두 점은 높이가 같죠? y 값이 2가 됐겠죠. 그리고 x 값은 c가 돼 있겠네요. 그래서 점 2는 c, 2가 됐습니다. 우린 여기서 그럼 c도 알 수 있죠? Y가 2라면 x 값은요 4가 되겠군요. C는 4가 됐군요. 그럼 이 점은 여기가 이제 4가 됐으니까 얘는 4,4가 된 거죠. 그럼 우린 여기서 그래서 F는 4,4가 됐죠. 그럼 여기 G는요? G는 높이가 같으니까 y 값이 4가 됐죠? X는 D네요. 그러면 이 점을 y는 로그 2의 x에다 대입해 보는 거죠. Y가 4네요. 그럼 x 얼마인가요? 네, x는 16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d는 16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C는 4, D는 16이 되어 있겠군요. 그럼 D 빼기 C니까요. 16 빼기 4에서 12가 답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쭉 가는 걸로 보면 좀 헷갈리실 수 있겠는데, 그래도 이게 뭐 제일 정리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알아서 쓰겠죠. 여기 1이네. 1,1. 여기 y값 1이네. 그럼 x값은 2겠네. 그럼 여기 2,2네. 여기 y값 2네. 그럼 x값은 4가 되겠네. 여기 4,4네. Y값 4네. 그럼 x값은 네, 2의 4제곱 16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필수예제 8번을 보고 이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8번입니다. 자, 보시면 근데 이거 딱 그림 보자마자 이런 스타일 우리가 좀 본 적 있지 않습니까? 두 그래프가 모양이 같은데 평행이동을 한 겁니다. 평행이동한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적당히 잘라 붙이면 내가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도형이 됐었죠. 여기 이렇게 y는 로그 2의 x 그래프가 있습니다. 근데 걔를 여기 이제 다른 그래프가 있죠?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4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4칸 움직였다 이거예요. 이렇게.
자, 왼쪽으로 4칸 간 겁니다. 그래놓고 여기에 점 A가 있대요. 그래놓고 샤샤샤샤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제 이 점이 B고요. 이 점이 C고요. 이 점이 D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이만큼을 색칠을 해놨죠. 그랬을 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두 그래프는 이 곡선의 모양이 똑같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만큼을 잘라다가 여기다가 딱 붙이면 들어맞겠죠. 이렇게 들어맞겠죠. 또 우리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그게 이 문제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그럼 그걸 구하려면 이 점들의 좌표 같은 것들을 알아야 되겠군요. 이 중에서 저는 보니까 점 A의 좌표를 알 수 있겠네요. 점 A는 이 그래프에서의 y축 교점이군요. 이 그래프에서 y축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요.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4, y축과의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X에다가 0을 대입해야죠. 그러면 y값은요, 로그 2의 4니까 2가 됐군요. 저 점 A의 좌표가 0,2가 된 겁니다. 얘가 0,2가 됐습니다. 그럼 덩달아 이 점 B의 좌표도요, y값이 2가 되겠죠. 왜냐하면 두 점은 높낮이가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x값은요, 사실 여기다 대입해도 돼요. Y가 2다? 그럼 x는 4여야 하겠네요. 근데 그거 아니면 몰라도 돼요. 왜냐하면 이 두 그래프는 서로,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왼쪽으로 4칸 이동한 게 얘니까 좌우 간격의 차는 어차피 4라는 걸 알 수 있다고요. 그래서 4,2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대입해서 이제 우리는 b가 4,2라는 걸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점 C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군요. 점 C는요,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점의 x값이 같으니까 x에다가 4를 대입하게 되겠군요. Y값은요, 4 대입해봐야 로그 2에 8이니까 3이 되겠군요. 아, 여기는 4,3이네요. 여기서 스톱해도 되죠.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 자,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될 텐데 이 세로는 두 점의 높낮이의 차, 즉 y 좌표끼리의 차가 되겠죠. 그러면 1이군요. 넓이는 4 곱하기 1 해서 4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죠.